그리스도교는 성경의 일화처럼 현실에서도 타종교의 신, 점을 치거나 마법을 사용한다는 자 등을 악마로 규정하고 그들을 퇴치해 나갔다. 그들의 눈에는 토착신을 섬기던 원주민들은 악마를 숭배하는 자들이었고 개종을 시키거나 죽임으로써 악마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해 주었다. 중세시대 때는 대기근과 페스트, 종말론의 확산 등으로 사회가 혼란해지자 이를 악마의 하수인인 마녀의 소행이라며 마녀들을 사냥하고 나섰다. 천사백팔십사 년 당시 로마 가톨릭 교황 인노켄티우스 팔 세는 지고의 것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교서를 통해 사악한 마녀의 행실에 대한 보고와 처벌을 권했다.
최근 우리들 귀에는 참으로 가슴 아픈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남녀 할 것 없이 자신의 구원을 잊어버리고 로마 가톨릭 신앙으로부터 벗어나 악마에게 자신을 의탁하는 신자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의 권위에 따라 이 지역의 해당 종교재판관이 범죄에 대한 교정, 추옥 및 처벌의 진행을 허용할 것을 선언합니다. 각 지역의 왕이나 영주들은 종교재판관들을 도와서 마녀와 마법사를 처벌하는데 협력하기를 바랍니다.
천사백팔십육 년 도미니쿠스 수도회의 수사인 요하네스 슈프랭거와 하인리히 크레머는 교황의 인가 아래 마녀의 망치라는 마녀 사냥 교본을 출판한다. 마녀의 색출법과 고문법이 담긴 이 책은 천육백 년까지 이십팔 판이나 발행될 정도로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교황 알렉산데르 육 세는 이 책의 저자 슈프랭거에게 그의 종교적 열의와 노력을 기려 특별히 감사장을 보낸 바 있다. 그리스도교는 교황의 허락하에 수많은 사람들을 악마와 마녀로 몰아 몰살시키고 서양의 주류 종교로 자리잡게 되었다. 악마를 물리치는 방법을 설교하고 자신들의 신이 악마로부터 인류를 보호해준다고 주장하는 수많은 종교들이 출현했음에도 세상에는 아직도 악랄한 범죄 사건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 돈, 권력, 성욕을 이용하여 인간을 나쁜 길로 유혹한다는 사탄은 사라지지 않고 과거부터 축적되어 온 자신의 존재를 과시한다. 지난달 팔 일 인구 천이백만 명의 대부분이 가톨릭 신자인 볼리비아에서 사제들이 아동을 포함한 백칠십여 명에게 성적 학대를 가해왔다는 폭로가 있었다. 에이에프피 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과거 사제 훈련을 받던 중 성추행을 당했다는 페드로 리마는 아이들은 지옥에서 살았다. 학대 사제들은 낮에는 성인이었고 밤에는 악마였다며 학대자들은 아이들에게 자신이 나쁘고 가치 없는 사람이라고 믿도록 세뇌시켰다고 말했다. 그는 또한 한 명의 사제가 한 일탈 행위가 아니라 학대가 계속 일어날 수 있도록 서로 눈 감아주는 구조가 있었다고 말했다. 이번 폭로는 이천구 년 사망한 스페인 출신 성직자 알폰소 페드라스가 생전 남긴 고백록 형태의 일기가 뒤늦게 공개되면서 불거졌다. 페드라스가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볼리비아에 머물며 최소 팔십오 명을 성적으로 학대했다는 자백이 담겨있던 것이다.
선임 성직자들이 그의 범행을 알고도 은폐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었다. 지난 팔 일 미국 루이지애나 주에서는 스티븐 사오라는 사제가 십칠 명의 남성에게 마약을 투여하고 성추행하여 징역형을 선고받았다. 그는 성폭행, 강간, 비디오 관음정, 마약 및 마약 도구 소지 등의 혐의를 받았고 이를 인정했다. 브라질에서는 아동 성학대 사제들에게서 성추행 지침서와 같은 일기가 발견되었다. 그 학대 매뉴얼에는 아버지가 없고 미혼모에 의해 양육되는 칠백십 세 사이에 가난한 아이들을 노리라고 적혀 있었다. 이와 같은 사건들은 인간이 욕망에 지배되어 일으킨 범죄들이다. 악마란 어떤 자들인지 앞서 살펴본 바 종교들의 가르침대로라면 이 사건들은 악마의 소행이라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것이 종교는 악으로부터 인류를 보호해주는 곳이라 믿었을 피해자들의 믿음에 대한 보답인가? 전지전능하고 절대적으로 선한 신이 있는데 왜 악이 존재하는 것일까? 라는 질문은 철학적, 신학적 난제 중 하나이다. 이 문제에 대해 신과 악의 공존이 필연적이라는 견해가 있다. 악이 존재하기 때문에 선이 선하게 되며 악마가 존재하기 때문에 신이 존재한다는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종교의 유지를 위해 악마를 필요로 하고 악마를 만들어내라는 말은 아닐 것이다. 마녀 사냥이 사라진 현대에도 적을 상대로 근거 없는 무차별 공격을 가하는 경우, 기득권이 다른 견해를 지닌 인물에 대하여 위협이나 표적 수사를 하는 경우 등의 마녀 사냥이란 단어가 사용된다. 중세 때부터 뿌리내린 잔인한 몰아가기, 악마 만들기 현상이 하나의 문화현상으로 자리 잡은 것이다. 이러한 사회적 병폐를 불러일으킨 마녀 사냥이 과거의 실수 정도로 일단락될 수 있다고 믿는 것은 착각이나 맹목적 믿음에 불과하다. 중세의 잔혹사 마녀 사냥의 저자는 다음과 같은 말로 저술을 마무리했다.
지금 우리 곁에도 종교의 이름으로 여전히 이런 유사한 잘못을 저지르는 경우는 없는지 살펴보아야 할 것이다. 만약 인간의 영혼을 위로하고 선한 사회 만들기에 앞장서야 하는 종교의 순기능은 저버리고 자신들의 사리사욕만 일삼는 종교라면 우리는 과감히 이를 바로잡는 데 앞장서야 할 것이다.
감사합니다.